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버블티입니다. 이제 2022년도를 힘차게 출발했는데요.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크고 작은 꿈을 모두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새해에 여러분께 첫 번째로 올 기쁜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할 건데요. 카드 뒷면으로 고르시거나 이미지로 정하셔도 됩니다. 벌을 뽑으신 분 새해 첫 번째로 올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같이 볼게요. 여러분께서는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얻을 것 같고 그로 인해서 큰 돈을 벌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 일은 그냥 갑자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예전부터 차곡차곡 해오셨던 일이 22년도가 되면서 좀 더 나아지고 폭발적으로 성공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내가 가지고 있던 주식이 오른달지 부동산이 오른달지 여러분께서 팔고 싶은 물건을 좀 더 높은 가격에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사랑에서는 여러분께서 워낙에 이성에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선택하고 싶어하고 사귀고 싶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서요. 그 중에 여러분은 누군가를 분명하게 선택해야 될 입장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물질적으로 큰 수익을 얻거나 이성에게 너무 많은 인기를 얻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보여요. 그러면 이러한 첫 번째 기쁜 소식은 언제 올지 볼게요. 1월, 2월, 3월을 봤는데요. 가장 빠른 달에는 여러분은 바로 1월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2월과 3월도 여러분에게는 기회들이 굉장히 많고 만약에 사랑을 원하시는 분은 2월이 사랑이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3월에는 여러분께서 어떤 일을 하시든 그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1월과 2월, 3월이 모두 다 좋은 기회를 줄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첫 번째로 올 기쁜 소식이다라고 본다면 1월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를 볼게요. 고위여사제 카드, 소드 7번 카드가 나왔어요. 물질적인 부분에서 아주 큰 수익을 얻는 분이라면 너무 욕심부리지 않는 것도 여러분에게 더 좋은 기회를 끌어올 것 같고요. 이성적인 매력으로 많은 사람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의 마음에서 어떤 한 사람을 분명하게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선택하는 그 사람은 내 마음이 흡족하고 내가 이 사람을 선택해도 양심의 거리낌이 없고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는 벌을 뽑으셨는데요. 벌은 팀워크를 통한 꿈을 실현할 수 있다고 해요. 아무래도 1월에 특히 금전적으로 큰 돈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여러분께서는 서로에게 배분도 잘하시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서로의 입장에서 이 배분을 잘하셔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혼자서 일을 통해서 큰 금전적인 소득을 얻으신다면 너무 무리한 투자라기보다도 조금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신다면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께서 계속 해오셨던 일에 대해서 함께 팀워크를 이루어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은 1월에 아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요. 벌을 뽑으신 분 첫번째 기쁜 소식을 마음껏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회색 늑대를 뽑으신 분 새해 첫 번째로 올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함께 타로를 볼게요. 여러분께서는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가장 첫번째 소식으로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회사를 창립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프리랜서인 분들은 일이 잘 돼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결혼의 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고 내가 결혼을 할 때 안정된 상황에서 결혼을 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나에게 이끌려서 아주 주도적으로 나에게 다가오지 않을까. 그래서 결혼 과정도 아주 안정되고 결혼한 상태도 아주 풍요로워질 것 같아요.
결혼하기 때문에 안정된 삶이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고요. 그리고 일적으로는 여러분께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데 금전적으로 어려움이 있었다면 대출 자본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자본금을 대지 않을까, 금전적으로 좀 더 자유로워지도록 도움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합격할 수 있는 운이 있고 또 내가 공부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금전적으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보여요. 가장 큰 기쁜 소식은 승진일 수 있고 내가 창업을 할 수도 있고 창직을 할 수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 자본금을 충분히 충당받을 수 있다고 보여요. 결혼을 준비하신 분은 상대방이 워낙에 주도적으로 일들을 진행하기 때문에 아주 순조롭게 풍요롭게 결혼식을 잘 하실 것 같아요. 결혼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좀 더 안정되고 더 풍요로운 삶이 펼쳐진다고 보여요. 그러면 첫 번째로 올 이 기쁜 소식은 언제 올지 볼게요. 1월, 2월, 3월. 1월은 조금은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에게는 2월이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아주 열정적으로 흥미롭게 진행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여요. 3월은 아무래도 여러분의 일들을 진행하기에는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고 시기가 2월이 아주 중요하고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Queen of Sword 카드, 절제 카드. 여러분의 분명한 의지를 주장하시고 용기 있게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조화를 이루신다면 여러분의 의지대로 일들을 아주 빠르게 진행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회색 늑대를 뽑으셨는데요. 회색 늑대는 선구자를 뜻하고 개척자를 뜻해요. 아무래도 여러분께서는 회사를 차리신다거나 창직을 하신다거나 또는 승진을 하셔서 여러분이 리더가 되기 때문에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선구적으로 하셔야 되고 새로운 영역들을 탐구해 나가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일들은 아무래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여러분께서는 냉철한 지혜가 있고 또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협상을 잘 하셔야 된다고 나왔는데요. 여러분께서는 분명히 이러한 일들을 잘 하실 걸로 보여요. 그렇지만 약간 조심해야 될 것은 너무 독단적으로 내 생각대로만 가지 않도록 이 절제 카드의 의미처럼 나의 생각을 조금 양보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나가신다면 이 Queen of Sword 카드처럼 아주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일들을 진행하시는 걸로 보여요.
선구자가 된다는 것은 좀 외롭기도 하고 남이 가지 않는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독립심과 리더십을 활용하시면 되겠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나의 생각만 밀어붙이지 마시고 함께 협력하시는 것들, 그리고 남의 생각을 잘 살피시는 것이 여러분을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가오는 2월달 여러분에게 올 첫 번째로 기쁜 소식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랄게요. 회색 늑대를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흰머리 수리를 뽑으신 분, 새해 첫 번째로 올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함께 타로를 볼게요. 여러분은 일에서 더 나아지기 위해서 갑자기 어떤 공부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휴식할 시간이 필요하고 학생이라면 조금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또 다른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잠시 휴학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먼 곳으로 유학을 떠날 수도 있어 보여요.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는 뭔가 움직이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걸로 봐서 조금은 힘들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생각은 아주 어렵게 결정한 것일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은 미래에 좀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서 더 나은 공부를 하고 더 나은 일을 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휴식하시면서 더 공부에 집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사업을 하셨던 분이랄지 직장인이시라도 앞으로 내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 약간은 휴식하고 다른 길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을 좀 더 가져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그냥 일시적으로 휴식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로 인해서 내가 좀 더 나아지고 더 나은 미래를 이끌어 올 수 있는 힘을 기르시는 걸로 보여요. 그러면 이런 때는 언제 올지 카드를 볼게요. 1월, 2월, 3월. 첫번째 기쁜 소식은 1월에 올 것 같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미래를 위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것 같은데요. 그때가 바로 1월로 보여요. 1월에는 일시적으로 여러분에게 목돈도 주어지고 공부할 수 있는 금전적인 보상도 충분하다고 보여요.
내가 좀 더 휴식하고 더 나아지기 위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어떤 상황들이 충분히 도움을 주고 있네요. 2월은 주변 상황이 좀 복잡해 보이고 내가 원하는 상황들이 올 수 있는 여건이 좀 어렵다고 보여요. 3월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내가 나아질 수 있는 여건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1월은 협력자나 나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 1월이 가장 좋고요. 그리고 3월은 귀인을 만난다거나 나를 개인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다가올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사랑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고도 보이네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카드를 볼게요. 힘카드, Page of Pentacles 카드. 여러분께서는 이 기쁜 소식을 받기 위해서 용기를 내시고 인내하시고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차곡차곡 진행해 나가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초심자의 마음으로 새롭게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아주 중요하시고, 그리고 멀리 보시면서 꾸준히 공부하시는 이 꾸준함이 중요하다고 보여요. 여러분은 흰머리 수리를 뽑으셨는데요. 여러분은 나의 꿈에 대해서 분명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갑작스럽게 미래를 위해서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셨는지 여기를 분명히 하시고 인내하시면서 꿈에 대해서 한결같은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여요. 흰머리 수리를 뽑으신 분들께서 올해 첫 기쁜 소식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랄게요. 미어캣을 뽑으신 분, 새해 첫 번째로 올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타로를 볼게요. 미어캣을 뽑으신 분은 지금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하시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동안 나를 힘들게 했던 어떤 결정을 하지 못하게 했던 어떤 문제에서 분명하게 하나를 선택하실 것 같아요. 그 선택은 새롭게 시작되는 일일 수도 있고 새로운 사람을 선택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는 일을 더 사랑하고 기초를 닦고 열심히 나의 열정을 쏟으실 것 같고, 사람이라면 내가 분명하게 어떤 한 사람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이 사람에게 나의 열정을 쏟고 나의 마음이 행복해지고 나의 사랑을 다 쏟아붓는 느낌이에요.
새롭게 사랑을 시작할 수 있다고 보여요. 만약에 아주 어렵게 재회를 하기로 선택하셨다면 다시 상대방과 새로운 열정으로 사랑을 시작하시는 걸로도 보이고요. 만약에 재회가 아니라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로 결심하셨다면 역시 새로운 마음으로 내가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는 새로운 사랑을 선택하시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내가 그동안 했던 일에서 잘 안 되거나 힘들었던 일을 정돈하고 여러분께서 원하셨던 새로운 일들을 시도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일은 언제 올지 볼게요. 1월, 2월, 3월. 1월의 상황이 아주 좋아요. 여러분은 아주 행복하고 자연스럽게 이 일들을 진행하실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 좀 더 안정되고 수익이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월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한다거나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거나 여러분에게 때가 아닐 수도 있어요. 만약에 사랑을 원하시는 분이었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3월달이 여러분에게 아주 좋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빠르게는 금전적으로 일적으로 더 좋은 상황이 펼쳐지기에는 1월로 보이고요. 만약에 사랑에 대해서 새로운 결정을 하신 분이라면 빠른 일정은 3월로 보여요. 그렇다고 해서 사랑을 선택하시는 분이 1월이 안 좋다는 건 아니고 1월도 나쁘지 않지만 일적인 면에서는 1월이 좋다고 보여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소드 4번 카드와 펜타클 8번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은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하면 천직이고 잘할 수 있고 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혼자 명상하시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충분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미어캣을 뽑으셨는데요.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일 중에는 타인을 돌보고 이타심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좋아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것이 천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한 일이 어떤 일인지 생각해 보셔도 기쁜 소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분께서는 내가 더 나아지고 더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것이 아주 기쁜 일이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미어캣을 뽑으신 분 새해 첫 기쁜 소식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2022년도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